오늘은 사무엘상 사 장 말씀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기꾼이나 사기당하는 사람이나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뭐 전세 사기 이런 말이 아니라 요즘 은행 이자가 삼에서 오 퍼센트죠. 근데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성이 있다는 말을 듣고 자기 돈 투자하는 사람이 있죠. 그리고 결국은 사기당하죠. 사기꾼은 자기 속에 있는 그 사기성을 실현한 사람이죠. 근데 여기에 사기당하는 사람도 그 속에 불로소득을 구하는 실현하지 못한 사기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기를 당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에스겔 십사 장 십 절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사사시대와 열왕기 시대 보면 이스라엘을 죄악으로 빠뜨린 사사나 왕과 함께 백성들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죠. 사사와 왕이 백성을 죄악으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생각이 그 죄악의 길을 원했기 때문에 왕이나 이 사사들이 백성들이 원하는 그것으로 선택하고 인도한 것인 거죠. 선지자가 악한 것이 아니라 그 악한 선지자에게 자기의 뜻 구하며 묻는 것 동일한 악, 악한 자들인 것이죠. 물론 지도자가 나쁜 길로 인도했기 때문에 더 쉽게 악의 길로 갔겠지만 그 속에도 악이 있기 때문에 악한 자의 인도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결코 핑계치 못할 것이라는 것이죠. 정치라는 건요, 이거 참 국민의 오십일 퍼센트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빨리 알아채는 거죠. 그리고 그것 선택하고 소리 높이는 것, 이게 정치죠. 이런 정치 가운데에는 정의도 없죠. 공의도 뭐 공정, 합리성, 이성도 없습니다. 정치하는 이들을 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 오십일 퍼센트가 그에게 표를 주고 지지했다는 거죠. 그러니 그가 정치를 계속할 수 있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사람의 그 거짓이 통하는 것은 그만큼 말도 안 되는 그 거짓을 품고 있는 이성도 합리도 논리도 공정도 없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계속 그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정치가 아니죠. 오십일 퍼센트가 옳다고 따를 것이 아니죠. 왕이 없어 자기 소견에 따라 모두 살아간다 하여도 생각 없이 따라가면 결코 안 되는 것이죠. 구십구 퍼센트가 맞다 해도 그 길로 간다 해도 우리는 기다리고 왕 되신 하나님의 아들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 확인하고 구해야 되는 것이죠. 이거요, 죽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말씀과 예배 아니면 방법이 없죠. 오늘도 긍휼을 구하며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오 절 그때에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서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그때, 그때가 언제, 언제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블레셋하고 전쟁하는 거죠. 그 다 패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마저 빼앗겨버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갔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마저 죽어버렸죠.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엘리도 깜짝 놀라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고만 그런 때인 것이죠. 말씀에 보면 그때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육체적인 눈이라는 개념이 아니죠. 사사제사장인 엘리는 나이가 많아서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성이 없죠. 하나님의 영성이 없으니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밝히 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앞서 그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 들었죠. 그런데 왜 엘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 듣고도 돌이키지 않고 결국 그 자녀들과 함께 죽임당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막 비판할 수 있죠. 바보같이 왜 그렇게 했냐고. 그러나 눈이 어두워 하나님 음성 듣지 못하고 자기 자녀들과 함께 멸망한 엘리의 모습, 그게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 알아야 됩니다. 지금처럼 살면 심판이라는 것 말씀하지만 우리는 듣지 않고 내 생각, 내 방법, 내 경험으로 노력하지 않고 얻으려고 사기성을 품고 있는 것이죠. 돌이켜야 됩니다. 참으로 돌이켜야 됩니다. 죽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엘리와 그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들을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이 어두워 우리가 우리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바로 우리에게 이야기라는 것. 비느하스의 아내가 해산할 때가 다가왔죠. 근데 언약궤는 빼앗겼고 자신의 남편마저 전장에서 죽었다는 소식 듣고 억지로 해산하다가 죽으면서 자기 그 해산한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었죠. 가봇이라는 말은 영광이라는 뜻이죠. 그러나 이라는 말은 부정접두어죠. 그래서 영광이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영이 어두워 하나님의 뜻을 보지도 듣지도 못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우리의 눈을 밝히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갑옷이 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그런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광야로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